샬롬 바라크. 그러나 내가 달려갈 길을 다 가고 주 예수님에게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. 아멘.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입니다. 사도 바울은 하늘의 그 푯대를 향해서 그의 생명도 마다하지 않고 주님의 복음을 전도하였고 순교자가 되었습니다. 주님, 저 오늘 한 지인분에게 하나님의 말씀, 복음을 전도하였습니다. 제가 지금 몇 번째 그에게 복음을 전도했는데 처음에는 아예 들리지가 않는 모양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조금 마음이 열릴까 하는 그 정도로 저는 보아집니다. 그전에는 건성으로 대답하던 것이 이제는 조금이나마 이렇게 수긍을 합니다. 왜냐하면 그의 아내가 지금 암 말기여서 이제는 잘 움직이지도 못한답니다. 하여 제가 천국에 대해서 그에게 전도했습니다. 우리가 믿든 믿지 않든 하나님은 계시고 또한 천국과 지옥은 저 세상에 있으며 이 세상의 육체를 벗을 때 저 세상으로 가서 영원히 사는 삶, 그 삶은 영원한 것이어서 그때는 후회해도 또한 돌아올 수도 없는 길이오니 주님, 그가 소망을 가지고 가는 것도 좋지 않겠냐는 또한 주님의 말씀을 전도했습니다. 조금은 수긍하는 눈치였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그 영혼 기적으로 살릴 수 있다면 살리고 그렇지 않으시다면 또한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저 오늘 잘했지요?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